먼저 이런 뜻깊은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저의 향기로운 대학 생활에 대하여 발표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하고 서툴지만 예쁘게 봐주십시오. 첫 번째 사진은 제가 대학교 입학 후 처음 맞는 봄에 벚꽃이 만발한 아름다운 계명문화대학교 캠퍼스 풍경입니다. 여기 사진의 주인공은 교내 산책 중 저와 저희 어머니 그리고 다른 학우분들과 추억 한 장을 남겨놓은 사진입니다. 제가 계명문화대학교에 입학하게 된 동기는 작년에 성인고등학교를 졸업하신 저희 어머니께서 대학 입시 설명회에 오신 계명문화대학교 정선남 교수님의 감동적인 입시 설명회를 들으시고 심리상담 공부를 같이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해 주셨습니다. 전문대학 혁신 지원 사업으로 전액 장학금 혜택을 받으며 다닐 수 있는 2024년 성인학습자 모집을 한다는 정보를 알게 되었습니다. 다시 없을 좋은 기회로 삼아 용기를 내어 제 가능성을 더 확장하고 싶은 마음으로 대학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성인 학습자로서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슬기로운 대학 생활로 제 자신에게 더 큰 가능성을 발견해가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입학 후 첫 교외 프로그램으로 대학 생활과 세미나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경주로 떠난 1박 2일이었는데요. 여기에선 대학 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지원제도, 모든 신입생들이 어려워하는 온라인 강의 수강법 등 대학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는 자리였습니다. 마냥 어렵게만 느껴졌던 대학 생활이었는데요. 이 첫 번째 교외 프로그램을 다녀오고 난 뒤 모든 불편한 생각들이 싹 사라졌습니다. 교수님과 동기들과의 소통, 라포 형성을 위한 그룹 활동 등 너무 유익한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집중 수업 외에도 경주 불국사, 경주 엑스포 등 경주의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고 많은 학우분들과 더 끈끈한 친밀감이 생겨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추억여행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저의 사랑하는 엄마와 대학교에서의 첫 추억여행을 함께한 것 같아 너무 뜻깊은 순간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로 너무 흡족스러운 캠프를 경험하고 나니 대학교에서 하는 웬만한 교외 프로그램이 있으면 다 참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교외 프로그램으로 취업 캠프에 다녀왔습니다. 이곳 취업 캠프에선 다양한 직업 심리 검사를 하여 자신에게 맞는 진로 설계를 도와줍니다. 자기 이해를 통한 자신의 직업을 찾아보고 멘토 특강을 들으면서 실무 경험 위주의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었습니다. 전 대학 졸업 후 자신의 역량을 펼칠 수 있도록 제2의 직업 또는 노후에도 충분히 새로운 직업을 가짐으로써 사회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값진 경험을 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이 경험들을 되살려 필요한 순간에 유용하게 써야겠다 생각하였습니다. 산업체 직무 체험 프로그램으로 달성군 남부 노인복지관에 다녀왔습니다. 실제 노인분들에게 필요한 사회적 지원을 다양한 방법으로 제공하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여러 교과목의 심리상담 공부를 하고 있는 저희 심리상담 케어과 재학생들에겐 직접적으로 와닿는 실무 경험이었습니다. 노령화가 급속화되고 있는 앞으로의 시대에 심리상담과 관련하여 더 많은 직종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직무체험 활동은 저희 학생들에게 직접적으로 많은 현장 공부가 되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엔 마비정 벽화마을에 들려 재학생 및 교수님들과 소통과 힐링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참교육들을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으로 교육받는 것에 저희 성인 학습자들은 매 순간 마음 깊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창업에 필요한 각종 교육을 받는 창업 역량 강화 캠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전문 강사님으로부터 창업 아이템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개선하는 방법, 예비 창업자에게 필요한 실질적인 조언과 자금 지원에 관한 정보를 얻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부산 기장에 들러 공수어촌 체험마을에서 다시마 장만들기를 체험하였는데요. 만든 것을 집에 갖고 와 온 가족이랑 나눠 먹고 그 맛이 너무 좋아 지금도 종종 만들어 먹곤 한답니다. 공수어촌 체험마을을 하고 대형 쇼핑몰에서 창업 아이템 발굴과 해동용궁사 탐방까지 일석삼조 꼭 먹고 알 먹고 알찬 꽉 찬 창업 캠프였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때마다 저의 대학 생활은 설렘 반 걱정 반이었던 게 설렘 플러스 재미 한가득으로 대학교에 오길 참 잘했다 매일매일 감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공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 중 노인심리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대학교를 다니면서 본 교과목에 부수적으로 다양한 자격증 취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중 저는 노인심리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이 자격증 공부를 하면서 노인에 관련된 심리학적 지식과 기술을 배우고 자기 성장, 자기 개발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지식은 주변 노인들과의 관계에서도 더 나은 이해와 소통이 가능해지고 가정에서도 부모님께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생각합니다. 자격증은 전문성을 인정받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1회 심리상담케어과 학습성과 발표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1년 동안 배우고 익힌 많은 학습한 결과물들을 여러 교수님과 학교 총장님을 모시고 심리상담케어과 22명 학우분 모두 참여하여 다채로운 주제로 자신들의 역량을 펼쳐 보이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지금 제가 발표하고 있는 것처럼 인생은 배움이다 라는 주제로 발표회를 하셨고요. 저는 오프닝 무대로 이선희 가수의 인연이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너무 떨리고 부끄럽습니다. 저희 모든 학우분들이 적극적으로 발표에 참여하여 이런 모습이 너무 저에겐 감동스러웠고 뿌듯한 순간들이었습니다.
비학위 교육 과정으로 타로와 인간심리 수업에 참여하였습니다. 평소 타로와 같은 점성학에 관심이 많았던 저입니다. 인터넷으로 가볍게 접하던 타로를 대학교에서 유능한 교수님으로부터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타로를 심리학적 관점으로 모든 학생 한 분 한 분에게 1대1 피드백을 해주셨고, 직접 실습하는 수업 과정으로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게 타로 수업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배운 타로를 소소하게 가끔 저의 가게에 오신 손님들에게 심리 타로점도 봐드리면서 인간관계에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졸업 후 저의 포부로 저는 사회에 쓸모 있는 사람이 되자라고 생각합니다. 22년째 한 가지 일에만 종사해오고 있던 저는 5년 전부터 일상에 안주하는 저 자신의 회의감을 느끼며 무언가 배움을 하여야겠다고 느껴 명리학이라는 역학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과한 면이 무엇인지, 나의 부족한 면이 무엇인지 깨달을 때마다 내면에서 일어나는 많은 부정적 감정들로부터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배움이란 많은 부정적 요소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지혜를 가져다주는 중요한 삶의 원동력이라 생각됩니다. 대학교는 그러한 것을 충분히 가능하게 해주는 중요한 공간이라 생각하여 많은 성인 학습자들이 저와 같이 대학의 꿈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좋아하는 저는 향후 여기 대학에서 배운 심리학과 명리학을 접목시켜 인간의 마음과 행동을 이해하고 철학적 탐구를 끊임없이 정진하여 사회에 쓸모있는 사람이 되고자 힘쓸 것입니다. 이런 뜻깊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의 대학생활 적응기를 재미있게 풀어보고 이런 알찬 시간을 가지게 되어 감회가 새롭고 저의 남은 2학년 대학생활도 알차게 잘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 계명문화대학교 발표하신 분에 대해서 심사위원님들이 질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원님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차분하게 발표해 주시는 모습 좀 좋게 생각을 했고요. 지금 보니까 저는 2학년인 줄 알았는데 1학년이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또 남은 1년이라고 하는 대학 생활, 그리고 또 전문대학 혁신지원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했다라는 거를 참 잘 말씀해 주셨는데, 2학년이 이제 올라가시면은
네. 네. 네.
이런 거를 내가 좀 해보고 싶다, 뭐 이런 프로그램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 혹시 생각해 보신 부분이 있으시면 좀 간단하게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정부 지원 이게 혁신 사업으로 저희가 이렇게 혜택을 받고 있는 부분인데 1학년 때도 정말 다양한 그런 활동들을 제가 많이 참여했는데 2학년에도 이런 지금 실무 경험들이 이렇게 조금 주어져 있다 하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다 참여할 것이고, 그리고 이게 지금 상담으로 인한 봉사활동 이런 거를 이제 체험에 들어가 있는 거를 같이 이제 제가 나중에 이거를 접목시켜서 사회 활동을 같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제가 이제 심리 관련하여 이런 상담을 같이 하고 싶은 게 2학년 때 또 목표입니다. 학교에서 진행하는 그런 수업이 있으면 다 참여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대부분 성인학습자분들의 동기가 이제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을 추구하기 위해서 많이 시작하시잖아요.
네.
우리 발표해 주신 선생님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뒤에 보면은 쓸모 있는 사람이 되자라고 하셨어요. 그죠?
네.
근데 우리나라 성인학습자 중에 가장 많은 학과 중에 하나가 이 상담이나 사회복지 쪽이거든요.
네, 네. 그렇게
그러면 향후에 쓸모 있는 사람이 되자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취창업과 봉사 뭐 여러 영역이 있겠죠.
네.
그죠?
네.
우리 발표하신 분은 어느 쪽으로 쓸모 있는 사람이 될 건지, 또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네. 네. 앞으로 저희가 이제 웬만큼 뭐 의학이라든지 이런 이제 겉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이런 활동은 사회적 지원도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심리적이라는 게 정신적인 이런 앞으로 고령화가 가속되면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연령층이 이제 자꾸 더 늘어나면서 이제 그렇게 그런 부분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이런 아까 역학이라는 거 이런 것도 사람 심리와 관련돼서 같이 접목시키면 진짜 필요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채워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들어서도 지금은 제가 네일 아트만 계속 하고 있었는데 나이가 들어서 실질적으로 제가 막 몸이 조금 노후가 되어도 이런 이제 정신적으로 힘든 부분은 제가 좀 많이 다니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봉사 이꼬르 그다음에 심리 상담 이렇게 관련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하고 싶습니다.
예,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네.
지금 1학년 과정 마치셨잖아요. 그죠? 이제 2학년으로 이제 또 올라가실 건데, 1년 동안에 학교를 다니시면서 성인학습자로서 아, 이런 점은 참 좋더라.
1학년 과정. 네.
그리고 또 학교에서 또 이런 점, 뭐 혁신 사업에서도 또 이런 점을 좀 보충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진짜 원래 이렇게 대학교를 옛날에는 진짜 어떻게 보면 논 매고 밥 매고 집 팔아서 이렇게 대학이라는 곳을 가게 되고 이랬는데, 저도 제가 나이가 올해 42살인데 이렇게 지원 사업으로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정말 이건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되거든요. 근데 2학년 제가 올라가서 이런 또 지원을 이렇게 받고 하는데, 다른 것보다 인터넷 관련된 이런 이제 수업이 이게 성인 학습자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인터넷 관련된 그런 수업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특강식으로 좀 쉽게 자주 접할 수 있게 그런 수업들이 조금 더 이렇게 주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인터넷 관련된 수업 말씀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